존경하는 완주군민 여러분, 유의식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유희태 군수님과 공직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봉동용진 지역구 심부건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농민 기본권 보장과 행정 형평성 실현을 위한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의 완주 사무소 설치를 건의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완주군 농민들의 불편 해소를 넘어 체계적인 행정 서비스 제공과 지속가능한 지역 농업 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동료 의원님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완주사무소 설치 촉구 건의문. 완주군 농업인들의 불편을 해소하고 권리를 보장하며 지속가능한 농업 발전을 위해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완주사무소의 조속한 설치를 강력 촉구 건의한다. 완주군은 농업인구 일만 팔천육백이십구 명, 농업경영체 등록 일만 삼천이백십사 건으로 전체 인구의 약 십구 퍼센트가 농업에 종사하고 있고, 농업이 지역경제의 핵심 산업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통계청이 귀농귀촌 통계를 발표한 지난 이천십오 년 이래 전북지역 귀농귀촌 인구 유입 일 위를 놓친 적이 없는 전북의 대표적인 농업중심 지역이다. 최근 농업인구 증가와 로컬푸드 활성화 등에 따라 농정 사무 또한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고, 전북 십사 개 시군 중 유일하게 수년째 인구 증가세를 보이고 있지만 유일하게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지원이나 지역사무소가 없는 지역이기도 하다. 지금까지 완주군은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완주사무소 유치를 위해 수차례에 걸쳐 다양한 노력을 기울여 왔다. 완주군 의회는 앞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완주사무소 개소 촉구 건의안을 채택한 바 있고, 이어서 완주사무소 신설 청원을 위한 농업인 서명운동이 전개되며 완주군 전체 농업인의 삼분의 일 이상이 서명한 청원서가 전달되기도 했다. 수차례 관련 협의와 간담회가 이어졌고, 민간, 행정, 정치권 등 각계각층의 지속적인 건의와 요구에 따라 지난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임시방편으로 농업경영체 민원센터가 설치되어 운영되고 있다.
하지만 이 년간의 운영을 지켜본 끝에 내린 결론은 완주군 농업인들의 실질적인 불편을 해소하기에는 역부족이라는 것과 임시적인 민원센터 운영만으로는 농업인의 행정적 불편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이다. 민원센터의 운영 기간과 운영 시간이 한정적이고 처리할 수 있는 업무도 매우 제한적이기에 여전히 완주군 농업인들은 다양한 행정 업무를 처리하기 위해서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전주시의 전북지원까지 직접 방문하는 불편함을 감내하고 있다. 이로 인해 불필요한 시간과 경제적 부담이 발생하고 있으며 타 지자체 농업인들은 별다른 어려움 없이 누리는 행정, 농업행정 서비스를 완주군 농업인들만 차별적으로 제한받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도 이를 인지하고 완주 사무소 설치를 중장기 계획으로 검토 중이라 말하였지만 현재까지도 진전된 사항은 없으며 이러한 행정 절차 지원은 완주군 농업인들의 피로감과 상실감을 가중하고 불편을 더욱 심화시킬 뿐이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완주사무소 설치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이다. 대한민국 헌법 제백이십삼 조에는 국가가 농업을 보호하고 육성하며 농업인의 이익을 보호해야 한다는 책무가 명확히 규정되어 있다. 단순히 사무소 개설 요청이 아닌 농업행정서비스의 형평성과 효율성 보장, 그리고 완주군 농업인들의 더 나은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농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국가가 기본적 책무를 다해줄 것을 요구하는 것이다. 이에 완주군 의회는 농민 편익 증진과 지역 농업의 발전을 희망하는 십만 완주군민 그리고 완주군 농업인들의 염원을 담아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사안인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완주사무소의 조속한 설치와 정식 운영을 다시 한번 촉구 건의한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칠일 완주군 의회 의원 일동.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